태양이 하늘 위에 높이 떠 있을 때 우리는 눈부실 정도의 빛으로 둘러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빛은 약해지고 결국 깜깜한 밤이 찾아오죠. 여러분들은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왜 밤의 우주는 어둡기만 한 걸까요? 하늘을 물들이는 수천 수만의 우주로부터의 빛을 보면서 밤하늘은 사실 밝은 것은 아닐까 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이번 비디오에서는 별하늘을 바라볼 때 왜 우주는 어두워 보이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들과 함께 우주의 수수께끼를 추적하는 여행에 함께 하시겠습니까? 저희들과 함께 하신다면 우주가 얼마나 신비롭고 아름다운지 알 수 있을 겁니다. TheSimplySpace 채널을 구독하면 비디오를 놓치는 일은 없습니다. 만약 우리의 거대한 우주로의 여행이 마음에 들었다면 반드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올버스의 역설. 우리의 푸른 지구는 자전하는데 이십사 시간이 걸린다는 사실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인들에게는 낮 동안 마치 태양이 하늘을 이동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태양이 지평선 위에서 사라지면 우리는 빛을 잃고 밤하늘에 보이는 것은 깜깜한 하늘입니다. 별들은 무수히 빛나는데도 지구를 밝게 비춰주지 않습니다. 만약 우주가 무한히 넓고 별의 분포가 균일하다면 밤하늘도 태양처럼 밝게 빛나지 않을까요? 우리가 사는 은하계만 해도 사천억 개의 천체가 빛나고 있기 때문이죠. 독일의 천문학자 요하네스 케플러는 바로 이 주제를 연구했습니다. 십칠 세기 초 이 과학자는 밤의 어둠 속에서 우주가 무한할 수 없다는 명확한 증거를 보았죠. 이 우주에 대한 의문은 그 이후 수십 년 동안 미스터리로 남았습니다. 하인리히 빌헬름 올버스가 이 주제에 대해 제시한 생각은 그 이후로 올버스의 역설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완벽한 우주론적 원칙을 따르는 세계 모델이죠. 과학적인 우주론의 기본적인 전제는 우주가 균일하고 등방성을 가진다는 사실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우주는 관측자의 시점이나 관측 방향과 관계없이 항상 같게 보인다는 것이죠. 은하계의 경우 무한히 퍼져 있는 우주는 멀리 떨어져 있어도 별의 분포가 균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조건 하에서 모든 별의 빛이 늦거나 빠르거나 지구에 닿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밤하늘은 별의 표면처럼 밝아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하늘의 야경은 분명히 그렇지 않고 있습니다.
왜 우주는 어두운가? 올버스의 연구 결과 별과 별 사이에 있는 가스가 빛을 흡수하고 있다는 가설에 도달했습니다. 그렇다면 우주의 빛에 대한 역설도 무한히 넓은 우주라는 주장과 조화를 이룹니다. 그러나 이 가설에는 큰 오류가 있었죠. 별빛이 가스에 부딪히면 가스가 가열되고 점차 가스 자체가 밝게 빛나기 시작해야 합니다. 사실 과거의 많은 연구자들은 은하수가 섬우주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즉, 은하수의 은하 외에는 무한한 공동이 펼쳐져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이론은 이십 세기에 들어와 부정되었습니다. 하늘에 희미하게 빛나는 성운은 가스구름이 아니라 멀리 떨어진 은하이며 그 은하에는 수십억 개의 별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는 막대나선 은하의 외부 공간은 결코 비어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밤의 우주가 어두워 보이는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한 의문에는 다른 답변도 있어야 합니다. 우주 공간에서 별의 분포는 초기 가정과 달리 균일하지 않죠. 구체적으로는 반짝이는 천체들이 은하에 집적되고 그 은하들이 큰 은하단을 형성합니다. 하지만 멀어진다고 해서 우주론의 기본 원칙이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늘을 바라볼 때마다 우리는 무한한 우주에서 항상 어떤 별의 별빛을 보게 되죠. 그러나 우리의 지구와 반짝이는 밝은 천체 사이의 평균 거리는 단순히 엄청나다는 것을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이 은하계의 평균값은 십의 이십삼 승, 즉 백조 광년입니다. 기억해주세요. 광년이란 빛이 일 년 동안 진공 상태에서 이동하는 거리를 나타냅니다. 빛은 일 초에 십팔만 마일을 이동하므로 일 년에 육조 마일이라는 어마어마한 거리를 이동하죠. 이는 평균적인 별의 빛이 우리의 푸른 별에 도달하는데 십의 이십삼 승년이 걸린다는 역설적인 결론을 내게 합니다. 문제는 지금까지 별이 내뿜는 빛이 이 거대한 거리를 커버하는데 충분한 시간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우주가 대략 백삼십팔억 년 전에 형성되었다고 생각되고 있죠. 즉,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우주의 영역은 반짝이는 하늘을 만들기에는 너무 작습니다. 보이지 않는 빛의 입자들. 그럼 먼 훗날 지구의 밤하늘은 눈부시게 빛날까요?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은하계에 도달하고 우주를 충분히 탐사할 수 있는 시점에는 우주의 별들은 이미 사라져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주 공간의 모든 존재와 마찬가지로 별들 또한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사실 반짝이는 천체들의 핵반응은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 동안만 지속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밤하늘은 우리가 지구에서 바라볼 때만큼 어둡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지구는 모든 방향에서 균일한 약한 방사선을 받고 있습니다. 이 광선은 파장이 약 일 밀리미터 정도에서 최대가 되기 때문에 마이크로파대에 속합니다. 이 방사선은 빅뱅의 잔재이며 현재까지 증명할 수 있는 현상으로 현재의 연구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우주가 탄생한 지 약 삼십팔만 년 후 우주의 온도는 화씨 오천사백 도 정도였기 때문에 전자와 양성자는 안정적인 수소원자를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즉, 이 시점에서 우주는 전자기파를 통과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때 방출된 빛의 입자들은 현재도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 방사선의 형태로 우리 앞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주가 계속 팽창해온 결과 이 원시 방사선은 그 힘을 대부분 잃어버렸습니다. 현재 우주 배경 방사선은 현재 십억 분의 일의 강도밖에 없습니다. 본래 우주는 배경 방사선의 영향으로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파장은 수백만 년 동안 가시광선에서 마이크로파대로 이동했기 때문에 현재는 우리의 눈으로 우주 배경 방사선을 빛으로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제한된 시야. 실제로 우리 인간이 인식할 수 있는 것은 빛의 스펙트럼 중 극히 일부분일 뿐입니다. 만약 우리가 적외선이나 마이크로파의 영역까지 인식할 수 있다면 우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보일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우리에게 보이는 바리온 물질이 우주의 모든 물질 중 매우 일부분에 불과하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비율은 겨우 사 점 구 퍼센트이죠. 게다가 최신의 모델에서는 육십팔 점 삼 퍼센트의 다크 에너지와 이십육 점 팔 퍼센트의 다크마터가 존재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크 에너지와 다크매터의 존재는 아직 실험적으로 입증되지 않았지만 연구자들은 이들이 은하계의 별자리나 프로세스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크 에너지는 놀라울 만큼 빠른 속도로 가속화되는 우주의 팽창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다크마터의 도움으로 우리는 가시물질의 움직임을 분류할 수 있었죠. 그러나 우주의 급격한 팽창으로 인해 우주 배경 방사선의 빛남이 감소하고 밤하늘이 깜깜해 보이는 것에 대한 설명도 가능합니다. 빅뱅은 약 백삼십팔억 년 전에 발생했습니다. 그때 물질, 공간, 시간이 탄생하고 우주는 팽창을 시작하였으며 그것은 현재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즉, 우주의 모든 구조가 원점에서 점점 더 멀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각각의 우주 구조체 사이의 거리도 계속 넓어지고 있으며 무수히 많은 별들도 그 안에 포함되고 있죠. 이렇게 우주의 자연스러운 광원이 점점 멀어지고 글자 그대로 흩어져 버리기 때문에 천체들이 집적된 곳 사이에 있는 칠흑의 영역은 점점 더 크게 됩니다. 그럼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질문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관심 있는 썸네일이 있다면 클릭하여 저희 채널의 다른 비디오도 봐주십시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